주식시장에 안 좋은 이슈들이 요즘 너무 많이 흘러나오고 있는데 주린이들은 어떤 걸 가장 걱정해야 되나요?
음. 어, 지금 뭐 혹시 들었는 게 무슨 뉴스가 있었?
요즘 뭐 중국의 뭐 공장에 뭐 불이 다 꺼졌다, 전력난에 지금 허덕이고 있다, 헝다그룹 사태 때문에 뭐 중국 부동산에 위기가 왔다, 미국의 부채 한도가 증액이 안 돼서 셧다운 위기가 다가올 수 있다, 뭐 미국 살림 이제 못 살 수도 있다, 뭐 이런 얘기들이 계속 뉴스에 보여요.
음, 음, 음.
최근에 국내 시장이 삼천 포인트가 깨져버렸지.
어,
어, 며칠 전에는 이천구백도 거의 깨질까 말까 했었고, 음, 그래서 고점 대비해 좀 많이 빠진 상황이라서 주린이들이면 걱정을 좀 많이 하고 있지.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삼성전자가 이렇게 <laughs> 되고, 어, 어, 이게 한 번씩 확인할 때마다 막 간담이 서늘해지는데 어떤 걸 진짜 두려워해야 되나요?
음, 육만 전자 돼버렸지. 어, 음, 지금 하나씩 좀 짚어보면 우리나라 주식시장이 빠진 거는 일단 미국하고 중국의 그 큰 이슈들 때문에 그런 거라고 보면 돼.
음, 음,
어, 이제 일단은 먼저 헝다그룹 사태는 사실 많이 걱정은 안 해도 돼.
아,
어, 이게 부동산 개발업체 중에서는 이제 중국에서 이 위고, 어, 여기 부채가 너무 많아가지고 연쇄도산이 되면서 나중에는 이제 은행들까지 망할 수 있는 시스템 위기라고 하는 그런 우리 이천팔 년 금융위기처럼 그렇게 되지 않을까라고 많이 걱정들을 하는데, 사실 중국 전체의 부채를 보면 그렇게 많지는 않거든.
음, 음, 어, 어,
또 외화 부채도 중국이 가지고 있는 외화보다 좀 더 적고, 그러면 사실 중국 정부가 어느 정도 커버해주면 뭐 어떤 시스템 위기라든지 국가가 위험해진다든지 경제 위기가 온다든지 이렇게 될 확률이 상당히 낮지.
어, 음, 음, 음,
그래서 헝다 위기는 그렇게 좀 걱정을 조금 접어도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전력난.
음,
어, 사실 뭐 공장을 잘 돌아가야 되는데 어, 이게 전기가 부족하니까 뭐 여러 가지 이슈는 있어.
음,
뭐 석탄 가격이 올라가기도 했고, 또 호주하고 여러 가지 또 정치적인 문제 때문에 수입을 중단하면서 석탄 수입을 중국에서 호주에서 수- 어, 석탄을 수입을 많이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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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또 중단되면서 석탄도 부족해지고, 거기다가 이제 뭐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광산이 물에 잠기기도 했었고, 이런저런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이제 전기 생산이 어, 일시적으로 지금 많이 다운돼 있는 거지.
음, 음, 어, 음, 음,
그러니까 공장을 못 돌리니까 물품 공급이 안 되는 거야.
어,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나중에 찾는 수요자는 많고 공급을 못 맞추다 보니까 아, 이거 기업들이 힘들어지겠구나.
음, 음,
이런 이제 이슈가 있는데, 그 문제도 전체적으로 보면 어, 일시적이지 않을까라는 얘기들이 많고, 그것 때문에 사실은 뭐 경제적인 위기라든지 오기는 사실 힘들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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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러면 이제 미국 쪽으로 한번 살펴보는 거지.
미국, 음, 음.
음,
가장 많이 나오는 뉴스가 미국에 관한 뉴스, 뭐 금리 뭐 이런 거 비롯해가지고, 음,
그렇지. 어, 맞아. 지금 뭐 공급이 잘 안 되다 보니까 특히나 뭐 유가, 그다음에 천연가스 이런 것들 가격들이 또 많이 올라가 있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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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거의 뭐 한 십 년 이래 최고 가격치로 올라가니까 어, 그럼 기름값이 올라가면은 물가가 올라갈 수밖에 없거든.
음,
어, 물가가 올라가면 우리가 얘기하는 인플레이션이라고 하는 거고.
음, 음,
그러면 지금 물가가 너무 많이 올라가면 도- 풀었던 돈을 좀 걷어들여야 되니까 일단 푸는 걸 중단하고 어, 푸는 걸 중단하는 게 테이퍼링이거든.
음, 음, 어, 음, 음,
음, 그걸 중단하고 난 다음에 금리를 좀 천천히 올리려고 했는데 너무 빨리 물가가 올라가니까 금리 올리는 걸 좀 당길 수도 있겠다라는 얘기가 나오면서 그럼 금리 올리면 어, 이게 성장주, 뭐 아이티주, 막 돈을 많이 빌려서 부채가 높은 그런 기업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자 부담이라든지 투자에 대한 부담이라든지 이런 게 생기니까 경기가 좀 더 다운되지 않을까라는 우려들이 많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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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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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사실은 어, 물건이 잘 팔리고 경기가 살아나서 문제가 되진 않거든. 금리를 올려도.
음, 음,
근데 더 큰 문제는 디플레이션이라는 거야.
아,
물가는 오르는데 경기가 다운되는 거.
음, 음,
그것들도 요즘에 많이 뉴스에 나오고 있거든.
음.
그게 최악인 거야. 음.
경기가 더 중요한 거구나, 어쩌면.
그렇지. 어, 물건 잘 팔리고 물가 오르면 사실 문제될 건 별로 없어.
음, 음,
근데 물건은 안 팔리는데 물가만 올라. 그러면 기업은 기업대로 힘들고 월급도 제대로 못 주는데 사람들은 소비를 못 해.
음, 음, 어,
너무 비싸서. 그러면 사실은 정말 어, 어려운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지.
음, 음,
다들 그걸 걱정하는데 사실 그것도 크게 걱정할 이유가 없는 게 지금 미국의 경제 성장률을 보면 음, 코로나 전에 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경제 성장률을 유지해 왔었어.
음, 음, 음. 아,
그래서 이제 그렇게 덩치가 크고 경제가 이미 많이 성장되어 있기 때문에 더 성장하는 건 힘들었던 거지.
음, 음,
그런데 이제 마침 코로나가 와서 작년에는 뭐 마이너스 성장률까지 갔었는데 원래는 경제 성장률이 작년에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오르는 부분도 있지만 그래도 칠 퍼센트를 예상하고 있어.
음, 어, 음, 음, 음,
음, 그 전에 비해서 아주 높은 성장을 하고 있다는 거지.
음,
그리고 내년에도 한 사 퍼센트 정도는 성장할 거라고 다들 예측을 해.
아, 음,
그러면 사실 코로나 전보다도 오히려 더 빠른 속도로 경제가 성장하기 때문에 디플레이션이라고 말하기엔 사실은 전혀 맞지가 않지.
음, 음, 음,
인플레이션이 될 수는 있겠지. 어, 그러면 금리가 올라, 오르더라도 경기가 좋으니까 기업들은 돈을 잘 벌 거고, 어, 그러면 주식시장은 좋을 수밖에 없어.
음, 아, 음,
어, 그래서 뭐 미국의 또 셧다운 문제 아까도 얘기했었잖아.
음, 음,
음, 그 부분은 사실 몇 년마다 한 번씩 돌아오는 이벤트 같은 거라고 얘기할 정도로 사실 미국에서 뭐 서로 국회에서 우리나라 같으면 여당과 야당이 합의해가지고 올릴 수 있는 부분인데 그걸 안 올려서 정부가 셧다운 되게 만들지는 않거든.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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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그래서 뭐 우리는 손 들고 디폴트 선언하고 이렇게 될 수는 없잖아.
어,
어, 그럼 결국에는 아마 연말 안에는 대부분 합의를 하고 합의를 안 된다는 거는 스스로가 그냥 자멸하겠다는 건데 그래 될 일은 없다라고.
아, 음, 그렇게 놔두진 않을 거다.
음,
약간의 쇼일 수도 있다.
음, 그렇지.
음,
딴 나라에서는 열심히 수출해가지고 달러 벌어가지고 그렇게 빚 갚으면서 살고 있는데 미국은 달러 누구 찍어내면서 마음대로 부채 한도 늘려가지고 빚도 마음대로 쓰니까 그런 게 어딨냐라고 이제 국제사회에서 욕을 먹을 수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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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음. 음.
그러니까 우리는 이렇게 어렵게 합의를 봐서 겨우겨우 어, 그 부채 한도 늘리는데 겨우겨우 합의해서 어, 셧다운을 면했다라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라도 쉽게 합의해서는 안 되는 상황인 거지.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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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음,
이제 이해가 쏙쏙 되네요. 그러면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 뭐 신문 헤드에 이렇게 불안을 조장하는 기사들 그렇게 걱정하지 않아도 되면 그럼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음, 음.
그냥 주식 투자를 계속 이어나가도 되는 건가요?
어. 이럴 때일수록 조금 더 마음을 편안하게 가지고 주식시장을 계속 바라보면서 그 시장 안에 머물러야 된다라고 생각해.
음, 음,
어, 여기를 떠나버리면 사실 가장 우리가 처음에 우리 질문이 어, 제일 위험한 것, 제일 우리가 주의해야 될 것이라고 했는데 그건 내가 볼 때는 인플레이션이야.
음, 음, 인플레이션.
어, 물가가 계속 오르는 현상이거든. 지금 물가 상승률이 한 오 퍼센트 정도 된다라고 하거든.
음, 음,
그러면 일 년에 만약에 내가 일억을 가지고 있으면 오백만 원씩 내 돈의 가치가 떨어지고 있다라는 뜻이거든.
음. 음, 일 년에 구천오백, 그 다음에 구천만 원, 그 다음에 팔천오백 계속 가만히 놔둬도 떨어진다는 얘기잖아.
그렇지. 음, 돈의 가치가 계속 떨어진다는 거지.
음, 없어진다는 얘기니까.
어, 그런 시기에는 사실 우리가 실물 자산이라고 얘기하는 주식이나 부동산이나 뭐 금, 뭐 달러 뭐 이런 것들을 안 가지고 있으면 오히려 위험한 상황이 될 수 있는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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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예전에 뭐 쉽게 얘기하면 뭐 현금이 쓰레기다. 뭐 이렇게 얘기한 전문가도 있었거든.
음, 음, 음,
이제 그거를 가장 두려워해야 되는 시기인 거지.
음,
어, 지금 실물 자산을 내가 가지고 있는데 빨리 현금화해서 빨리 현금화 꼭 쥐고 있으면 난 안전해.
음, 음,
다 폭락하면 지금 살 거야.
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오히려 제일 위험할 수 있다는 거지. 음, 그래서 지금은 우리처럼 주식 투자를 하고 있는 사람은 주식 투자를 꾸준히 해야 되는 거고, 부동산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급하게 부동산을 팔아서 현금화하기보다는 좀 더 지켜보는 게 맞을 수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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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금만 보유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잘못된 선택이 될 수 있다.
음. 음, 음.
음,
그래도 지금 너무 많이 떨어지고 있으니까 불안한 사람들은 그래도 일부 정리하고 싶은 마음이 클 거잖아요.
음, 그렇지.
어, 그럴 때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어, 이럴 때는 현금을 안 가지고 있다면 불안할 수 있겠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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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떨어질 때 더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도 놓치게 될 수도 있는 거고.
그러니까, 음,
그래서 나는 항상 현금은, 현금의 비중은 한 삼십 퍼센트?
음, 음,
음, 삼십 퍼센트 내외 정도는 항상 가지고 있어야 된다라고 생각해.
음,
어, 그 현금을 가지고 꼭 주식을 안 사더라도, 부동산을 안 사더라도 떨어졌을 때에 어, 불안함이 오히려 기회가 찾아온다라는 편안함으로 바뀔 수 있는 거는 그 현금이 그 역할을 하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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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결국 내가 더 떨어지면 사야지, 더 떨어지면 사야지 하고 못 사게 되더라도 이 현금 삼십 퍼센트는 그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다라고 봐.
음, 음,
대신에 칠십 퍼센트를 내가 실물 자산을 가지고 있잖아. 우리 같으면 칠십 퍼센트를 주식으로 가지고 있으니까 어, 떨어져서 어, 더 사고 싶었는데 못 사서 올라 버렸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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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면 칠십 퍼센트나 가지고 있던 주식에서 어, 가격이 올라 버리니까 뭐 못 산 거에 대한 아쉬움도 있지만 어, 안 팔고 잘 둬서 수익을 내는 거에 대한 만족감도 충분히 있거든.
음, 음, 음,
어, 그래서 그런 분들이라면, 현금이 하나도 없는 분들이라면 현금을 좀 만들어 놓으면 마음에 좀 더 위안을 받을 수 있고 좀 더 길게 투자하는 데 도움이 되니까 현금을 일부 가지고 있는 걸 나는 찬성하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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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지금 여러 가지 이슈가 나오지만 불안해하지 말고 돈의 가치가 떨어지는 것을 더 걱정해야 된다.
음, 음,
주식시장을 떠나지 말고 기다려보자. 어, 이런 말씀이네요.
음.
네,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네, 맞습니다.
아, 꾸준히 구독자가 증가하고 있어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저희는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